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 일 스포츠 연예계 이슈 모음 전해드리겠습니다. 철기둥 김민재가 아시아 수비수 최초로 발롱도르 최종 후보 삼십 인에 선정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프랑스 축구 전문 매거진 프랑스 풋볼은 이천이십삼 발롱도르 최종 후보 서른 명의 선수를 공개하였습니다. 발롱도르는 매년 최고의 선수에게 수여되는 명예로운 상으로 김민재는 한국 선수 역대 네 번째로 후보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수비수로서 아시아 최초로 발롱도르 후보에 이름을 올린 김민재는 올해 후보 삼십 인 중 유일한 아시아 국적의 선수입니다. 김민재는 지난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A 나폴리 소속으로 삼십삼 년 만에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으며 리그 최우수 수비수상까지 수상했고 올 시즌을 앞두고 독일 분데스리가의 강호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였습니다. 김민재가 손흥민의 아시아 최고 순위 십일 위를 넘어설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수상자 발표는 오는 시월 삼십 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철기둥 김민재의 발롱도르 최종 후보 선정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과 웨일스의 A매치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팔 일 대한민국은 웨일스 카디프 시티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웨일스와의 평가전 경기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며 또 다시 무승 경기를 이어나갔습니다. 이날 클린스만 감독은 경기 초반 손흥민을 원톱으로 세웠으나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전반전 양팀은 공방전을 펼쳤으나 서로의 수비벽에 막히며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어진 후반 클린스만은 침체된 경기의 흐름을 바꿔보려 교체 카드를 꺼내들었으나 이 또한 답답한 흐름이나 분위기를 바꿔주지 못하고 결정적인 상황 없이 영 대 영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이날 대한민국은 고작 네 개의 슈팅만을 기록했는데 이마저도 손흥민이 세 개를 시도했습니다. 한편 웨일스전을 졸전으로 마친 대한민국은 영국 뉴캐슬로 이동하여 오는 십삼 일 사우디아라비아와 평가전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클린스만호의 무승이 이어지는 가운데 대한민국이 웨일스를 만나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 제이원 리그 비셀 고베가 첼시 레전드 후안 마타를 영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고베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월드컵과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 경험이 있는 세계 최고의 공격형 미드필더 마타를 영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마타는 레알 마드리드 유스에서 성장한 미드필더로서 첼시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최고의 기량을 펼치며 수많은 우승 트로피를 수집한 바 있습니다. 또한 스페인 국가대표로도 활약하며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과 유로 이천십이 우승을 경험하였습니다. 튀르키예 갈라타사라이에서 말년 선수 생활을 보내고 있던 마타는 최근 이니에스타와 계약 만료된 고베의 관심을 받았고 이적이 성사되어 일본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고베는 루카스 포돌스키, 다비드 비아, 안드레스 이니에스타에 이어 네 번째 월드컵 우승 경험 선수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후안 마타의 비셀 고베 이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페인 라리가 세비야가 레알 마드리드 레전드 수비수 세르히오 라모스를 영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일 세비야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월드 클래스 수비수 라모스가 십팔 년 만에 친정팀인 세비야로 돌아왔다고 밝혔습니다. 라모스는 이천사 년 세비야에서 프로로 데뷔하여 이듬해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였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 무려 십 년을 뛰며 우승 트로피만 스무두 개를 차지하는 등 커리어 정점을 찍은 라모스는 이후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여 자신의 커리어를 이어갔습니다. 지난 시즌을 마지막으로 피에스지와 결별한 라모스는 당초 막대한 오일머니가 있는 사우디아라비아로의 이적이 유력했으나 끝내 낭만을 선택하고 친정팀 세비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라리가 팬들에게 레알의 캡틴으로 더 유명한 라모스가 친정팀 세비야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주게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페인 레전드 수비수 세르히오 라모스의 세비야 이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범죄도시 쓰리 초롱이로 명품 배우 대열에 합류한 고규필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고규필의 소속사 빅보스 엔터테인먼트는 오는 십일월 십이일 고규필이 오랜 연인인 싱어송라이터 에이민과 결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소속사는 고규필의 결혼식이 양가 친척 및 가까운 지인들만 참석한 가운데 비공개로 치러질 예정이라 덧붙였습니다. 고규필은 천구백구십삼 년 영화 키드캅으로 데뷔하여 여러 드라마와 영화를 통해 조연으로 활약하였고 최근 영화 범죄도시 쓰리 초롱이 역으로 관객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한편 고규필의 결혼식 사회는 드라마 열혈사제를 계기로 인연이 된 절친 김남길이 맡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상으로 배우 고규필의 결혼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가수 이진아가 정규 삼 집으로 컴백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이진아는 공식 에스엔에스에 정규 삼 집의 티저 이미지를 업로드하며 십삼 일 컴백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공개된 티저 이미지 속 이진아는 순백의 의상을 착용하고 부드러운 눈빛으로 먼 곳을 응시하며 깊은 감성을 물씬 드러냈습니다. 정규 이 집 발매 이후 약 오 년 만에 선보이는 이진아의 정규 삼 집은 자작곡 열두 곡이 수록될 예정이며 따뜻한 위로와 공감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전해졌습니다. 컴백 소식을 알린 이진아는 오는 십 일 서울 서대문구 라이카 시네마에서 정규 삼 집 프라이빗 음악 감상회를 예고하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진아의 정규 삼 집 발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걸그룹 스테이씨가 데뷔 첫 월드투어 개최를 예고한 가운데 네 개 도시에서 매진 기록을 세웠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스테이씨의 소속사 하이업 엔터테인먼트는 스테이씨의 첫 번째 월드투어 개최 도시 중 서울과 시애틀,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공연이 매진을 기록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이 외에도 뉴욕, 시카고, 샌안토니오, 댈러스에서도 공연 매진이 임박하다며 스테이씨의 글로벌 인기가 날로 치솟고 있다 덧붙였습니다. 스테이씨는 이번 월드투어를 통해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며 데뷔곡부터 최신곡까지 다양한 매력을 선보일 전망입니다. 한편 스테이씨는 최근 세 번째 미니 앨범 Team Fresh를 발매하고 타이틀곡 버블로 활동 중이며 음방에서 일 위를 수상하는 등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걸그룹 스테이씨의 데뷔 첫 월드투어가 순항 중이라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배우 김민재가 군입대 소식을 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김민재의 소속사 냠냠엔터테인먼트는 김민재가 오는 십팔 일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 군에 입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김민재는 이날 오후 자신의 팬카페를 통해 군입대 소식에 대해 다시 한번 직접 밝히며 수개월 동안 팬들을 못 본다는 사실이 너무 아쉽다며 군입대에 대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데뷔한 김민재는 올해로 데뷔 십 주년을 맞이했는데 그간 주조연을 가리지 않는 열정으로 수많은 배역을 소화하였습니다. 한편 김민재의 군입대 관련 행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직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이상으로 배우 김민재의 군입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구 위로 주목받은 가수 남승민이 군입대 소식을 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 일 남승민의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팬카페를 통해 남승민이 오는 시월 십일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 군에 입대한다고 전하며 해군 군악대에서 복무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더불어 남승민이 군입대 전 팬들을 향한 마음을 담아 디지털 싱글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남승민은 손편지를 통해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더욱 성숙해져 남자다운 모습으로 팬들 앞에 찾아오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남승민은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서 활약하며 최종 팔 위로 아쉽게 결승 진출에서 좌절하였으나 지난 삼월 세 글자를 발매하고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한편 남승민의 신곡은 구월 중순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불타는 트롯맨 출신 가수 남승민의 군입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 일 스포츠 연예계 이슈 모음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